네, 안녕하십니까, 라젠트입니다. 오늘은 뽑기 한번 오지게 조져보도록 하죠. 바로 갑니다. 가자. 씹어지게 가자. 오케이, 3개. 결과는 과연 뿅뿅뿅. 아, 조금 애매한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바로 최수종 뽑기도 가보도록 하죠. 어디 보자. 이 정도면 해볼만한데? 갑니다. Let's go. 황금상자 2개. 과연 결과는? 아, 조금 그렇네. 한 번 더 갑니다. Let's go. 황금상자 1개. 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지. 아, 일단은 여기서 나와라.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망했네. 바이.